열심히 다이어트 중인데, 밤에 먹으면 살찌는데, 늦은 밤만 되면 이상하게 더 배가 고파오고 야식을 먹고 싶은 충동 때문에 너무 괴로워지실 겁니다. 티비에서 음식을 먹는 장면이 나를 유혹하는 건지, 저녁을 너무 조금 먹어서 그런 건지, 밤만 되면 더 식욕이 왕성해지는 이유를 스스로 생각해 봅니다. 오늘 나에게 가장 스트레스로 다가온 일이 무엇이었나요?